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환영합니다.
Tour
어떻게 그렇게 치냐?
라운드에 사용할 씨씨 환경을 설정해주세요.
저는 저희 숙제예요. 숙제고 지에이 투어.
라운딩을 시작합니다.
커피 좀 달라고.
자, 형도 커피 좀 드려보래.
네.
아, 우찬 형님 저거 응원 안 했죠?
괜찮습니다. 예, 저기
분명히 응원 안 했어. 우찬 형님 응원했으니까 들어갔어. 어떻게 삼 미터 반컵이 안 들어가냐고.
예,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차가.
자, 이번 제가 치는 대회는 지에이 투어 예선이에요. 예선이고 여기는 어, 오십칠 명 챔피언십을 뽑는데 오십 뭐냐 대상 포인트 오십육 위까지는 예선을 안 쳐요. 근데 저는 육십 몇이라 쳐야 돼요. 짜증나죠?
아, 조사 형님 도착하셨어요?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레디. 오늘 저와 함께 즐거운 라운딩 되시기 바랍니다. 해저드를 조심하세요. Good shot!
자, 이제 컴퓨터 상을 사실을 봤으니까 저의 사람의 사실 보세요. 사람의 살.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슬라이스 바람 방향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습니다. 참고하세요.
백이십 쳐요, 조용히?
아니죠. 이거 보면은 지투어에 니, 너, 너는 이 정도면 한 사십이만, 사십삼만 때려도 거진 컨시드지.
Ready. Ready.
이 탄도는.
사십삼,
나는 이거 한 사십오 때리는데 너는 한 이 정도 줄여서. 그러면 딱 맞아. 아, 이거 사십사.
사십삼.
어, 그럼 맞았지. 거리는 딱 맞았는데 밀렸네.
예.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해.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Ready.
뭐였나?
시간 달라 아주 사십이다.
아, 뭐 어찌라고, 씨발, 형이.
아, 삼천 원 삼십만 따라 따라 드릴게요.
문 좀 열어놔줘요.
네.
야, 이래 봐도 그래도 교사요.
네?
<laughs> 갖고 와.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지금 치실 홀은 사백육십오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앞바람이 불어서 공이 조금 덜 날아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오!
Nice shot!
아이, 나도 핑으로 바꿔서 저거 드라이버 드로우 때릴까? 나도 드로우 때리면 칠십오까지는 때릴 수 있는데.
다음 보게요. 백팔십구 미터에 오르막 삼 미터야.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홀컵까지의
맞바람은
차례입니다.
거리는 백팔십구 미터입니다.
롱아이언이기 때문에 별로 볼 필요 없고, 그러면 백구십 보고 육십 때리면 되죠.
그린까지 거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육십 때리면 오 미터 퍼트 하겠네요.
육십이면 오 번 아이언.
예, 오 번. 그리고 이것은 니아가 밀어치니까 좌에서 우로 들어가는 라인이기 때문에 그린 맞으면 좌에서 우로 가기 때문에 좌측 들고 치면 좋겠어요. 우측보다 좌측이 더 안전하죠.
자, 오 번 아이언.
예. 러프 맞아도 그린 쪽으로 튀니까.
육십, 육십.
예, 컨시드죠.
Good shot!
예. 육십이 나왔네. 예, 육십이. 삼 미터 붙었네요.
오늘 샷 감각이 좋으신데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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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아유, 씨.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확인할 차례입니다.
자, 침착하게 이건 넣어야지.
홀컵 왼쪽으로 반컵 정도 봤습니다.
자, 이런 것은 끝만 보면 돼요.
내리막 감안하세요.
예, 반컵 보면 빠지죠. 예, 끝만 보고 이 미터. 톡. 아이, 병신, 씨.
아, 바보, 씨. 아!
이게 이걸 라인을 보고 치면 이게 빠져요. 그러니까 그냥 똑바로 친다는 느낌으로 톡 때리면 좌측으로 공이 가죠.
아.
여기서 멀리건 써야지. 이글이니까 두 타기 때문에 쓰고 가야 합니다.
상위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예, 오비에서 오비 쓴 거나 똑같아요. 이글 하면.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됩니다. 내리막 확인하세요.
네, 들어갔어요.
아, 멀리건 날렸네. 그리고,
이글인데 괜찮아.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대진이가 one on이 됩니다. One on. 네, one on, one on이 되니까 어차피 점수 안 나오면 어차피 또 한 번 쳐야 하니까 그냥 무서울 필요가 없거든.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자, 우, 우측으로 틀고,
이번에 치실 홀은 삼백십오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차례입니다.
바람이 뒤에서 불어서 공이 조금 더 날아갈 수 있습니다.
자, one on이 안 될 것 같으면은 아이언 쳐갖고 백 미터나 칠십 미터나 이거 내는 게 좋죠.
참고하세요.
이게 대지 볼 스피드면 저그 러프 엣지 맞고 튀어서 그린 쪽으로 튈 것 같아요. 아, 괜찮죠? 예, 괜찮아. 이쪽으로 가면. 자, 러프. 갖고 어프로치 살짝 버디하면 돼. 괜찮지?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아, 좋은 모습 보였어. 어?
준비되는 대로
차례입니다.
나는, 나는 쪽팔리게 안 끌어간다는 거잖아.
샷하시면 됩니다.
에? 남자지. 그렇지. 예.
아, 다음에는 더 틀어야겠네. 딱 요, 요 러프 맞춰야겠네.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홀컵까지
올라가기만 하면 돼.
차례입니다.
이십구 미터입니다. 그린까지의 거리도 확인하고 샷하세요.
이런 것은 세운다는 기분으로 치면 안 돼요. 예, 어차피 굴러가거든. 라이트하고, 라이트하고 어차피 굴러가니까 괜찮지? 라인은 똑바로 오지. 아, 한 세 컵 나오겠네. 오, 똑바로, 똑바로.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으로 반컵 받습니다. Ready.
어, 그래. 들어갔지.
아, 아깝다.
암시랑 하네. 보기는 암시랑 하는 거예요. 이제 한 바퀴를 돌아봐. 돌아봐서, 아, 여기는 내가 어떻게 쳐야겠다, 어떻게 쳐야겠다 생각을 하고 치면 좋지.
한 번으로는 자르는 걸로.
어, 삼 번 홀은 자르는 걸로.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자, 여기도 원래 잘라가야 돼요.
이번 홀은
예.
차례입니다.
이 홀도 이게 오비가 엄청나는 홀이야.
삼백사십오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맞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덜 나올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자, 지금은 사 번.
오비요?
아, 오비 났다. 뭐 어쩌? 또 보기해. 어. 이게 백 미터만 남기려고. 아, 티를 잡죠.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열받았어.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자, 이게 드로우를 감아칠 건가? 그래, 감아쳤네요. 감아칠 건가, 밀어칠 건가 생각하고 쳐야죠. 예, 드로우도, 어, 아까 같이 넓은 홀이 아니기 때문에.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자, 자, 우측으로 이빨 오비티까지 들어.
Ready.
오비티, 오비티까지 들으라고. 예, 이게 활용하는 방법이야. 접가고 있네, 씨발. <laughs> 아이, 씨발, 우측으로 치면 우측으로 치고, 좌측으로 들면 좌측으로 치고, 뭔 개 같은 경우요.
자, 인간샷 나왔네요, 인간샷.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아, 짜증나, 씨.
가볍게 스트레칭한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까는, 아까는 컴퓨터샷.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야, 씨. 아, 주여.
자, 파쓰리 한번 쳐보자. 어떤가 보게. 내가 한번 판단을 할게. 몇 언더 치면 통과인가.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아, 서비스 홀.
여기는 백이십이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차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는 뭐 한 사십오 때리면 컨시드인데, 뭐 앞뒤 옆뒤 다 똑바로네.
Ready.
사십사니까.
네, 사십, 사십삼 점 육 나왔네요. 조금 짧았네요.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해, 그래도.
홀컵 바로 보시겠습니다.
Concede par.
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짜증나. 짜증난다, 짜증나.
야, 여기 파파이브는 다 너한테 서비스 같다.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꺾인 오백육 미터 거리에 파오홀입니다.
여기가 실질적으로 오백구 미터, 구 미터지만 돌아가면은 오백구 미터가 안 돼요.
뒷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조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이 치면 벙커 들어가면 좆되지. 예, 벙커를 안 넣는 게 좋은데, 아우, 그래도 이거 two on 가겠다. Two on 충분히 가야 돼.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예, 육십육,
바람이 뒤에서 불어서
차례입니다.
육십육 때리면,
공이 조금 더 날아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육십육 때리면 좋겠네. 육십오 때리면 그린 맞고 딱 튀어서 그쪽 가면 좋은데.
Nice out!
요! 칠십 대! 우와!
Nice on.
아, 칠십 때려야 올라가네.
Replay.
우리 대진이는 이제 장타를 주무기로 삼아야겠네요. 네, 장타를 주무기로 삼고 웨지 연습을 존나게 해가지고 드라이버 때리고 똑딱, 드라이버 때리고 똑딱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들어갔죠.
아!
Concede birdie.
양파 까고 다 깠네.
아!
<laughs> 양파하고 다 깠네. 아, 보자고 one on이 몇 개나 되는 거 보고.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삼백삼십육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아하!
오, 스트레이트. 여기 라이가 엄청 어려워요. 네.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 앞쪽에 오르막 라인입니다.
굴렸단 말이야. 굴러, 굴러, 굴러.
아, 좋죠. 아, 짧네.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왼쪽으로 세 컵 받습니다. 오르막 확인하세요.
그러죠. 예, 후반 전부 이글 하면 십팔 언더예요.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이걸 원바운드로 세울 건가 띄워칠 건가 생각을 하고 쳐야 돼.
백육십삼 미터 거리에 파쓰리홀입니다. 빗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오십 치면 어때요?
아, 오십 치면 좋죠.
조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오십, 오십, 오십.
아, 이거 홀인원이지. 홀인원이 홀인원. 쭉 내려가. 아, 근데 훌륭하네, 훌륭해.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레디. 어, 좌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아, 다 깠네요. 네, 다 깠어요. 야, 여기도 one on이네. 너 one on 도대체 몇 개냐?
아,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스윙할
이빨 트러블
이번에 치실 홀은
차례입니다.
그래.
이백구십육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오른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역시 심을 수 있으니까 더 감기는구나.
아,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해저드네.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스윙할
올라갔어, 진짜로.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삼십 미터입니다.
차례입니다.
그린까지 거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허! 어우!
아, 여기 내가 봤을 때는 십육 원 더 치면은 우승하지 않을까, 여기서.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정리하시겠습니까? 좌측으로 한 클럽 반
Thank you for using
나는 한 경만 더 쳐보고.
받습니다.
음. 꼭 나 치는 거 옆에서 구경하다 보면 저도 할 것 같거든.
<laughs> 딩동댕!
어, 새로운 대회 열렸네. 페스티벌 투. 오케이.
라운드에 사용할 씨씨의 환경을 설정해주세요.
나를 위한 또 게임이 또, 나는 대회가 이제 없다 생각했는데 또 페스티벌 하나 열리네.
라운딩을 시작합니다.
네, 최고의.
그건 얼마짜리?
이건 이벤트성이기 때문에, 어, 행운상을 타는 것이 목적이지. 일, 일 등은 일 조, 이 조 이렇게 나눠서 분명히 할 것인데,
아, 핑이 십육면 잘 감기는구나. 아, 진작에 끊지 십만 뺐네.
일 주에 일 주 전에 행운상만 먹고, 행운상 먹고, 마지막 주에 일 주만 먹고.
일단요, 여기 일단 나연을 한번 쳐보려고 한번 쳐봤어요.
해무사.
예, 덤지기님 뭐가 궁금할까요?
일 등에서 뭐 십 등 이런 행운상이 있어.
진짜 여기도 한번 봐야겠네. 칠십칠 때리면 올라가는 거예요? 못 올라가죠?
아, 올라가. 충분히 올라가요. 이거는 아마, 아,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도 골프 즐거운 라운딩 되시기 바랍니다.
올라가죠. 씨발. 야, 어차피 끊을 거 한번 쳐보는 거지.
해저드를 조심하세요.
아, 맞아, 올라가. 올라가네, 진짜로. 야, 이 미친놈아. 야봐, 야봐.
아이고.
야봐. 야, 너랑 이제, 아이, 씨발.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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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야, 야, 야. 너랑 이제 골프 안 칠란다. 이거 뭐, 씨발.
어디가?
파포를 뭐, 아, 뭐, 파포를 씨발 다 때려 원혼시켜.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Ready.
약하냐? 아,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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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아이고, 씨.
아이씨.
Concede.
근데 거기는
네. 형님, 즐거운 하루님, 저도 핑 잡으면 드로우를 치는데, 거리가 너무 많이 나가서, 어, 제 아이언이 틀어져요, 거리가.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레디. 지금 치실 홀은 사백육십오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나이스.
아이언 거리가 틀어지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 오십육.
오십육이요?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어, 가만있어. 오십팔까지도 괜찮을 것 같네.
왼쪽이 해저드와 가까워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차례입니다.
오십팔, 육 번, 육 번 아이언, 육 번 아이언, 오십팔, 오십팔, 오른쪽에 떨어져요.
레디.
좋으니까
그러니까 좌측으로. 아, 그렇게 말고 이쪽으로 트리 한다고. 이게 라이가 우측 튄다니까.
오십팔, 오십팔, 육 번이다.
음. 육십 때려버리네. 아유, 씨.
아니, 육 번에 육십이 나와.
육십일 나왔다, 새끼야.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이게 왜 그러냐면
벙커를
수행할
드라이버가 거리가
넘기는
차례입니다.
늘면 모든 아이언도 거리가 늘어요.
거리는 대략 십 미터입니다.
왜 그러냐면 스윙 궤도 자체가 한, 한 템포씩 길어져.
레디.
이 웨지는 이게 내리막이기 때문에 띄워야 하는데 그걸 갖다가 이게 웨지를 진짜 너는 쏠 줄
Apron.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알아야 한다니까. 너 씨발 형 키 넘길, 넘기는 건 어떻게 했냐?
어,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어떤 거야?
형 키 넘겼잖아.
오르막 감안하세요.
아, 그렇게?
어, 십육, 십육에 십칠에 그러면은 삼십삼 미터, 삼십사 미터.
Ready.
에, 팔 점대 나와야지, 팔 점대. 가차!
나가!
Concede par.
홀신 파입니다.
아, 나가지, 씨.
야, 이거 세다.
네.
야, 버디 안 해도 너 여기서 충분히 깨겠어, 새끼야. 다 one on인데 무슨 씨. 이것도 one on이 내가 봤을 때 우측 확 틀어놓고 치면 저거 그린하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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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벙커, 벙커 사이 있지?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 레디.
네.
그거 맞으면 돼. 상상을 해.
뭐, 스트라이크요.
카트 맞고 씨발 좌측으로 튀어버려. 좌측으로! 아, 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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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뭐 개 같은 경우가 다 있어.
상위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삼백십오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이 뒤에서 불어서 거리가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 나 진짜 무식하다.
참고하세요.
아, 나. 벙커네. 아, 안 나가네.
너는 형이 봤을 때 세 게임 치면 <laughs> 세 게임 치면 너는 게임 못 치겠다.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레디. 홀컵까지의 거리는 사십일 미터입니다. 그린까지의 거리도 확인하고 샷하세요.
모든 게 이제 틀어지네. 모든 게 틀어져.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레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오 미터입니다. 그린까지 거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Concede par.
홀신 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모든 게 틀어졌어. 아. 때려버려, 씨. 어차피 기분 못 나고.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 치실 홀은 삼백삼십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이 생각, 야, 드라이버 때린 거 본 게 옛날 생각나네.
앞바람이 불어서 공이 조금 덜 날아갈 수 있습니다.
대회를 갔는데 다 one on을 치는 거요, 드라이버로.
참고하세요.
드라이버를 막 이빨 때려갖고 다 one on을 쳐. 그래갖고 오비 까고 보기하고, 오비 까고 파하고, 이지랄 하면서 친다. <laughs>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레디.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뒤에서 때려봐야지. 뒤에서. 어, 이게 더 나가, 역시. 이제 칠십팔.
칠십팔?
네.
야, 우리 태진이 팔십 나가면 아마추어 팔십에 아 컨텐츠 죽이지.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레디. 홀컵 앞쪽 오르막 경사 있습니다.
하하!
내가 야, 너 팔십 때리면 형이 컨텐츠 이렇게 짜줄게. 아마추어도 삼백 때릴 수 있다. <laughs>
야, 어디가? 장난하네. 자, 오늘의 목적은, 아, 목표는 그거 잡은 것만. 드라이버 잡은 것만 그냥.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레디. 오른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오르막 확인하세요.
와, 다 틀어졌네요.
다 틀어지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그래서
홀컵 왼쪽으로
퍼팅할 차례입니다.
내가 저거 잡, 잡는 방법은 알지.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내리막 감안하세요.
내가 저 거리 잡는 방법은 아는데 내가 대진이가 담배 한 갑 사오면은 알려주는데 아니면 안 알려줘.
저, 아, 찾을게요. 어, 어, 바꾸면 되죠. 아, 뭐야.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레디. 홀컵까지 십팔 미터입니다. 그린까지의 거리도 확인하고 샷하세요.
내가 이거 봤을 때 대진이 비전샷으로 살짝 띄워치면 옛날 거리 맞을 것 같아요.
아, 비전샷이요?
예, 이거 비전이 조금 업그레이드 이걸 해가지고 내가 아까도 사봤는데 띄워쳐봤거든. 근데 괜찮더라고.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우리 말고 뛰었네?
여기는
어,
차례입니다.
백이십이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비전같이 앞발 놓고 드로우 딱 쓰고 드로우 써야지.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드로우 확실하게. 어, 반드시 쓰지 말고 드로우를 확실히 써준 다음에 어, 이런 식으로 쳐면 그래도 거리는 맞을 것 같아.
뒤, 뒤에서요? 사십칠 때렸거든요? 근데 발사기 삼십이야.
이건 비정상이지. 삼십 도 때리는 건 비정상이지. 이 형 이따 알려줄게. 어떻게 치는 거야. 형, 형은 딱딱 이 도씩만 뜨잖아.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짧았다.
빨리 아까.
파파이브 한 번만 때려보게요. 팔십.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레디. 오른쪽으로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됩니다.
너는 팔십 나오면 진짜 컨텐츠 죽인다니까?
팔십이다. 대진아 팔십.
씨발, 너 팔십 나오면 나 형 너하고 안 쳐, 골프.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꺾인 오백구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뒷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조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칠십팔.
칠십팔? 야, 뭐, 야, 뭐, 삼백이십! 삼백이십! 아, 우리 저거 장타자 그 누구지? 서태,
비형이 비하면 안 되죠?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수행할
아이, 모르겠어, 이제.
목표지점 왼쪽이 오비라인과 가까워 여유가 없습니다.
차례입니다.
Ready.
아하하하!
예, 아이언은 졌댔고, 드라이버는 졌네요.
홀아웃! 아, 짜증나.
상위 일 퍼센트 대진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정리하시겠습니까? 홀컵 우측으로 세 클럽보다 더 갔습니다.
Thank you for using GolfZone.
이만 우리도 홀아웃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내리막 확인하세요.
열두 시 됐네요.
열두 시가 되면은 바이바이.
자, 내일, 내일 출근도 해야 하고.
네, 오늘은 주일이니까 오늘은 이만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마음에 드는 건 드라이버 지 사백이 저한테 맞는다는 거. 예, 이만 방송 종료할게요. 바이바이.
야, 이렇게 쳐보라니까.
어떻게요?